아잉아, 아잉아, 가만히 좀 있어라 좀. 응? 좀 쉬자. 쉬러 나왔는데 가만히 안 있네. 아잉띠, 앉아봐. 가만히 있어 좀. 가만히 앉아봐. 평상에 앉아서 자자. 앉아봐. 앉아. <laughs> 좀 앉아봐라 좀. 응? 자질 못하겠잖아 때문에. 오빠 피곤해. 졸립단 말이야. 놀고 싶어? 계속? 응? 놀고 싶냐고. 가만히 좀 있어. 어? 야, 니 언니 치우는 임마 밖에 나오면 가만히 또 이렇게 앉아있는데. 응? 니는 왜 가만히 못 있노? 가만히 좀 있어. 한숨 자자. 햇빛도 들어오고 좋네 날씨 오늘. 낮잠 자기 좋은 날씨잖아. 좀 자자 한숨만.